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은 테스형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김호중 씨가 불렀죠. 김호중 씨가 부른 테스형이 엄청나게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분석을 해봤는데, 일단 박자가 틀린 데가 아주 많아요. 그래서 노래를 뭐 시원시원하게 잘하긴 하죠. 그런데 박자는 좀 무시하고 부르는 경향이 있어요. 뭐 김호중 씨 팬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면은 뭐 김호중보다 잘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 하면서 <laughs> 엄청나게 그냥 항의 댓글을 달아요. 근데요, 진짜 노래를 잘하면 음정, 박자, 발성을 제대로 한다면 어떻게 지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잘한다 잘한다 박수만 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고 지적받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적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옛날 말에 그런 말이 있죠. 달을 가리키는 사람의 손가락만 본다. 달을 보지 않고. 달을 봐야 되는데 손가락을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적하는 나를 보지 말고 노래하는 가수를 보시라 이거예요. 그리고 가수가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를 거기에 초점을 맞추시라는 얘기라니까요. 그리고 가수가 정말 악보하고 영 딴판으로 부른다. 악보를 무시하고 부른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많은 거죠, 사실. 어쨌든 간에 틀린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크게 거슬리지 않은 데는 그냥 넘어갈게요. 낱낱이 지적할 수가 없어요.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 점은 노래를 들어갈게요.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한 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그리고 8분음표 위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 노래예요. 목에 힘을 쫙 빼고 부드럽게, 막 세게 세게 내질르면 안 돼요. 근데 이 노래 하는 사람들이 <laughs> 가수들이 막 세게 세게 내지르는데 원래 그런 노래가 아니에요, 이거는. 왜냐면 독백하는 노래거든요. 자기 스스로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하소연하는 노래가 아니라. 그러니까는 세게 세게 내지르는 건 좀 어울리지가 않죠.
예, 그래서 독백하는 노래다. 그리고 이 악보를 보더라도 8분음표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막 세게 내질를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턱 빠지게 웃는다. 이 부분도 턱 빠지게 웃는다. 턱 빠지게. 여기도 내지르지 말고요. 앞에 쉼표가 있죠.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턱 빠지게 웃는다, 웃는다. 여기도 웃에 8분음표, 느는 16분음표잖아요. 그리고 뒤에 두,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아요. 박자가. 리듬이 똑같죠. 리듬을 살려줘야 돼요. 항상 이 리듬, 이 같은 리듬이 계속 되풀이 돼요. 예, 엄청나게 많이 되풀이 되니까 항상 턱 빠지게 우까지 반박자잖아. 5번 반박자하고 느는 반의 반박자, 다가 두 박자하고 16분음표. 예, 이어져 있잖아요. 예, 그 리듬이 계속 반복되니까 그 리듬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돼요. 예. 턱 빠지게 웃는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는 아픔을 아픔을 똑같아요. 리듬이 품이 빠르죠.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묻는다도 역시 똑같죠. 리듬이 그 웃음에 묻는다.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예, 호중 씨는 이 16분음표 리듬을 전혀 못 살리고 있어요. 못 살리고 있고, 턱 빠지게 웃는다. 턱 빠지게, 턱에다 너무 많이 힘을 주니까 턱이 확 늘어나 버렸죠. 턱 빠지게가 전부 반박자인데 턱이 왕창 늘어났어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는 박자가 완전히 틀린 거예요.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어쩌다가 한바탕 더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 그 웃음에 묻는다. 그에다 힘을 주다 보니까 그 웃음에 묻는다. 그 웃음에 묻는다. 그 웃음에 묻는다. 이게 안 되는 거죠. 그 웃음에 묻는다. 어쨌든 발음도 이게 완전히 틀린 거예요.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만은 또 내일이 두렵다.
예, 그저 와준 오늘이 여기도 똑같아요. 리듬이. 앞에 쉼표가 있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데 그저 와준 오늘이, 그저 와준 오늘이, 오늘이, 늘이 빨리 해줘야 된다고. 16분음표를 살려줘야 되니까. 예, 고맙기는 하여도 똑같은 리듬이죠. 고맙기는 하여도, 고맙기는 하여도, 이런 식으로. 죽어도 오고마는, 죽어도 오고마는, 마는을, 말을 빨리, 예, 가볍게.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랩을 빨리 해주는 거예요. 두렵다. 예. 그러니까 이 16분음표를 잘 살려줘야 돼요. 이 노래는 특히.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만은 또 내일이 두렵다.
예, 근데 호중 씨는 이 16분음표를 전혀 못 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중 씨는 덩치도 좋고 힘도 좋잖아요. 예, 그래서 막 힘으로 밀어붙이다 보니까 이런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너무 힘이 들어가니까 노래에. 이렇게 섬세한 조절을 못 하는 거예요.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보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형. 여기 부분이 조금 바뀌어요, 리듬이. 근데 아가 못 갖춘 말이니까 부드럽게 여리게 해주고, 테스 형도 이렇게 음정이 껑충 올라가죠. 근데 8분음표잖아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해줘요. 아, 테스 형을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 거죠. 여기 내지르면 안 돼요. 세상이 왜 이래? 여기도 세상이, 여기도 부드럽게 해주고요. 왜 여기다가 강박이 들어가 있죠. 여기만 세게 해주고 이래는 여리게. 예. 그리고 왜 이렇게 힘들어 할 때 왜를 세게 해주고 이렇게 힘들어는 여리게. 예, 강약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아, 테스 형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세게 부르지 말고. 아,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래. 이래는 여리게, 왜는 세게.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왜 이렇게까지 음정이 똑같죠. 왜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면서 여리게 내려오는 거예요. 예. 세게 하면 안 돼요. 예. 왜, 이 부분 두 번 왜가 나오죠. 거기만 세게 해주고 나머지는 다 여리게.
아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근데 호중 씨는 예, 테스 형을 엄청 세게 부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테스 형, 형 하고 형으로 올라가고 있죠. 예, 테스 형이 똑같은 음이잖아요. 같은 음이잖아. 근데 왜 올라가요? 그리고 형 하고 한 번에 딱 내줘야 되는데, 그죠? 붙임줄로 붙여놨잖아요. 근데 형 하고 올랐단 말이죠. 그러니까 붙임줄도 못 지킨 거고, 음정도 올라간 거고. 아, 이거 아닌데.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왜 이래? 왜 이래도 왜 이래? 이렇게 왜 이래? 하고 내려오고 있어요. 왜 내려와요? 거기는 그냥 두 박자 한 번에 내줘야죠. 왜 이래? 한 번에 딱 내주고 말해야 되는 왜 이래? 응? 아니, 악보에도 없잖아. 내려오는 것은. 근데 왜 내리냐고. 아, 노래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노래를 끌고 다니는 거지, 이건. 응?
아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
아, 테스형. 예, 아는, 아테스 형도 여리게 해줘야 돼요. 당연히. 예. 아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예, 힘을 빼고, 소크라테, 테만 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이 부분에 틀리는 사람이 많아요. 사랑은 16분음표란 말이죠. 은이 한 박자 반, 거기 약간 세게 해주고, 예. 그리고 또까지, 또는 한 박자. 그러니까 사랑은 또까지 음정이 똑같아요. 힘을 빼고 해야 돼요. 사랑은, 사랑은 또, 사랑은 또, 이렇게 가볍게. 사랑은 또 왜 이래? 왜이가 8분음표란 말이죠. 그러니까 8분음표. 반 박자씩이니까 여기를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 왜 이래? 왜 이래? 여섯 박자. 내가 한 번에 딱 내주는 거예요. 네. 사랑은 또 왜 이래?
아테스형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역시 호중 씨는 너무 힘이 좋아요. 아, 테스 형 막 그걸로 내지르고 있죠. 그리고 소크라테스 형 하다 보니까 테스 형, 형 하고 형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예? 두 박자 한 번에 딱 내줘야 되는데 테스 형, 예, 안정감 있게 딱 받쳐줘야 되는데, 응? 그러니까 그 음정이 있는 자리, 그 형, 음표가 있는 자리를 딱 지켜줘야 하는데 자리를 못 지키고 형 하고, 예, 내려오고 있다고. 형하고, 형, 형 한 음인데 왜 두 음으로 쪼개가지고 형 하면서 내려오냐고. 아, 노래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테스형, 소크라테스 형, 아테스형, 소크라테스 형.
그리고 또 왜 이래 할 때 왜에다 힘을 주다 보니까 왜 이래 이렇게 하고 있죠. 예. 아니 반박자로 해야 되는데 왜 왜를 길게 끌어 끌기를. 그러니까 자기 멋대로 하고 있는 거야. 악보 무시하고. 응? 악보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하는 건 누가 못해. 아무나 하지. 예, 이게 잘하는 노래가 아니라니까.
사랑은 또 왜 이래? 사랑은 또 왜 이래?
근데 내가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 김호중 팬들은 엄청 항의를 하겠죠. 아, 내가 틀린 말 했냐고. 틀린 대로 틀린, 어? 박자로 완전히 엉터리로 하는데, 어? 악보 무시하고 제멋대로 하는데, 그죠? 지적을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지. 지적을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아무튼 완전히 악보를 무시하고 하고 있다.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또 편곡을 했느냐 어쩌니. 편곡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원곡대로 부른 거지. 예. 들어보시라니까. 아유, 하여튼 완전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직접 악보를 대조해 가면서 이게 틀린 부분만 지적을 하지 괜히 트집을 잡는 게 아니에요. 노래를 이 노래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할 건가, 제대로 하는 노래가 어떤 건지를 알려주기 위한 거지, 뭐 호중 씨하고 내가 언제 봤다고 호중 씨를 깎아내리거나 뭐 안티가 돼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예. 왜 그걸 모르셔? 어쨌든 이 노래는 영 아니다. 박자를 영 틀리게 하고 있다. 그리고 어쨌든 박자가님이 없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박자를 못 맞추고 있잖아요. 이게 사실이잖아, 사실. 그러니까 사실을 받아들이시라고. 그냥 아, 틀리게 하고 있구나. 맞네. 틀리게 하고 있는 게 맞네. 이렇게 하면 깨끗할 건데 무슨 작곡가가 칭찬을 했느니 뭐 성악가가 칭찬을 했느니, 아니 뭔 소용이 있어 그게. 틀리게 한 것이 맞게 돼? 칭찬한다고? 아니잖아요. 틀린 건 틀린 거지. 맞는 건 맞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하들 마세요. 제발. 아무 쓰잘데없는 소리니까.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너 자신을 알라며 이 부분은 첫 소절, 두 번째 소절에 리듬이 똑같아요. 리듬이. 그러니까 똑같은 리듬으로 해주면 돼요. 부드럽게. 앞에 한 박자 쉬고 들어가니까. 너 자신을 알라며 라가 빨라요. 16분음표 살려줘야 돼요. 알라며 동네 백곡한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네, 테스형. 네, 리듬, 요 리듬이 계속 되풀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딱 이 두 마디의 리듬만 정확하게 익히면 이 노래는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가 있어요. 네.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예, 그런데 호중 씨는 이 리듬을 전혀 못 지키고 있죠. 16분음표를 전혀 못 살리고 있어요. 왜냐면 너무 노래에 힘이 들어가니까 그런 거죠. 너무 힘이 들어가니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부드러움이 전혀 없어요. 너무 딱딱해, 노래가. 하여튼 노래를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하다는 거죠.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적을 하는 데 대해서 뭐 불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깎아내리는 것 같아서. 그렇지만 나는 사실에 입각해서 하는 얘기니까요. 내가 뭐 없는 사실을 꾸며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예. 아니, 제대로 못하는 걸 못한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그런, 어쨌든 항의를 하려고 해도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오시라고. 무조건 그냥 막무가내로 우기지 좀 말고. 아시겠죠? 예, 오늘은 김호중 씨가 부른 테스형을 분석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